이번 육십칠 회차 승부식 주요 경기 첫 번째 조합입니다. 먼저 칠십일 번 경기 쇼난 이와타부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쇼난의 포메이션은 삼 일 사 이이며 측면과 하프스페이스를 동시에 활용하는 유연한 공격 패턴을 유지하고 있다. 스즈키는 좌측 라인에서 활발한 돌파로 하프스페이스 침투를 유도하며 박스 안에서의 기회를 자주 만든다. 루이스 펠리피는 최근 경기에서 득점 감각이 살아나며 결정력과 위치 선정 모두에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이케다는 중원에서의 활동량을 바탕으로 전방 압박과 수비 전환 시 허리를 단단히 잡아주는 역할을 수행 중이다. 이와타는 포메이션은 사 삼 삼이며 포지션 간 간격을 좁혀 수비적인 안정감은 확보하고 있으나 전진 전개가 느린 편이다. 사토는 중앙에서 탈압박과 연계에 집중하지만 공간 침투보다는 안정적인 연결에 치중하는 성향이다. 마스이와 우에하라는 좌우에서 넓은 폭을 활용하지만 크로스 완성도나 슈팅 연결 빈도는 낮은 흐름이다. 공격 템포가 일정하지 않고 역습 전개 시 공격 숫자가 부족해 결정적인 장면이 자주 무산되고 있다. 쇼난은 측면 중앙 간 연계와 하프스페이스 공략을 통해 박스 내 위협 장면을 꾸준히 만들고 있다. 주빌로 이와타는 수비 안정은 갖췄지만 공격 전개의 속도와 방향이 제한적이며 결정력에서도 뚜렷한 약점을 보인다. 이번 매치업은 공간 활용과 공격 조합 완성도 측면에서 쇼난이 분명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구조다. 득점 흐름이 살아있는 홈팀 쇼난의 승리를 강하게 지지한다. 두 번째 칠십삼 번 세레소 오사카 요코하마FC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세레소 오사카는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측면과 중앙을 유기적으로 활용하는 전형적인 공격 중심 구조를 가동하고 있다. 라파엘 라타오는 최전방에서 제공권과 침투 타이밍 모두에서 강점을 보이며 최근 득점 감각도 상승세다. 루카스 페르난데스는 이선에서 연계 플레이와 컷인 움직임을 통해 박스 근처에서 위협적인 상황을 자주 연출하고 있다. 키타노는 중원에서 활동량과 볼 배급 모두를 책임지며 역습 시 빠른 전진 패스를 통한 공격 연결에 핵심 역할을 수행한다. 요코하마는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공격 시에는 좌우 윙백을 전진 배치하지만 수비 전환 시 속도와 대응력이 매우 불안정한 흐름이다. 특히 측면 수비수 무라타는 일 대일 수비 대처 능력이 떨어지고 있으며 상대 드리블에 자주 흔들리는 모습이다. 중앙 수비수 이토가 측면 커버에 자주 끌려나가면서 박스 안중앙이 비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다. 루키안과 야마다는 최전방에서 활동 반경이 넓지만 공격 템포가 빠르지 않아 유효 슈팅으로 연결되는 빈도가 낮다. 요코하마에프씨는 수비 전환 속도와 좌측 수비 라인의 구조적 약점이 명확하게 드러나는 상황이다. 세레소 오사카는 이를 정확히 공략할 수 있는 전방 자원과 전술 구조를 갖추고 있으며 전체적인 경기 흐름은 시작부터 주도권을 세레소 오사카가 잡을 가능성이 높다. 실점 위험이 구조적으로 반복되는 요코하마에프씨를 상대로 세레소 오사카의 승리를 지지한다. 세 번째 칠십칠 번 후쿠오카 산프레체 히로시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후쿠오카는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수비 안정성을 중심으로 빠른 전환과 측면 돌파를 활용하는 운영을 선호한다.
이와사키는 하프라인 아래에서의 활동량은 많지만 전진 패스 연결에서 완성도는 다소 떨어진다. 후지모토와 시게미는 중원에서의 견고한 커버 능력을 갖췄지만 공격 전개 시 템포를 끌어올리는 능력은 제한적이다. 박스 안에서의 수적 균형은 맞추고 있으나 박스 바깥에서의 전개 차단에는 다소 소극적인 경향을 보이고 있다. 히로시마는 포메이션은 동일하게 삼 사 삼이며 전방에서 빠른 원투 패스를 중심으로 박스 안 침투를 유도하는 전개를 자주 활용한다. 제르멘과 가토는 하프스페이스에서 빠른 템포의 이 대일 패스를 주고받으며 수비 간격을 무너뜨리는 구조를 이끈다. 가와베와 히가시는 중거리 슈팅 능력이 뛰어나 박스 근처에서의 공간이 생길 경우 과감한 슈팅으로 득점을 노리는 형태다. 공격 전개 속도가 빠르고 다양한 루트를 통해 상대 박스 근처에서의 위협적인 장면을 자주 만들어내고 있다. 후쿠오카는 수비 전환과 조직력에서는 안정된 흐름을 유지하고 있지만 박스 외곽에서의 대응과 슈팅 차단 능력은 한계가 있다. 산프레체 히로시마는 정교한 원투패스 조합과 중거리 슛 옵션을 모두 갖춘 팀이며 템포 조절과 마무리 능력 모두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다. 육십칠 회차 승부식 일 조합 최종 조합이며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많은 경기들 중 좋아 보이는 경기들 위주로 유튜브에 조합픽을 올려드리지만 모든 경기들은 유튜브에 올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외에 다른 경기들이 궁금하거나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되시고요. 스포츠에 관심 있는 분들은 모두 환영합니다. 조건 같은 거 일체 없으니 편하게 말 걸어주십시오. 늘 말씀드리지만 스포츠의 정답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무조건 따라가라고 말씀드리는 것 또한 아니며 참고 정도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다같이 함께 좋은 결과 같이 만들어가 보자고요.